안녕하세요. 2022년 캡스톤 디자인 5주차 Dry Etching, Reactive Ion Etching RIE 장비를 이용해서 이제 저희가 만들려는 소자에 recessed region을 만들어서 채널 영역을 이제 움푹 파는 형태를 만드는 5주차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디까지 했는지 한번 살펴보면 2022년에는 이제 RCAT, Advanced MOSFET 타입인 이제 RCAT을 만드는데 저번 주는 이제 이 dummy oxide를 쌓고 나서 이제 etching까지 한 다음에 PSG로 N 실리콘의 이제 도핑 영역을 만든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PSG를 제거한 다음에 이제 PR patterning을 통해서 lithography를 통해서 이제 PR patterning을 해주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 patterning 했던 걸 기반으로 dry etching을 통해서 플라즈마를 이용하여 이 부분을 이제 채널 영역을 좀 움푹 판 형태의 이제 RCAT을 제작하는 단계입니다. 네, 우선 실습 사진을 보기 전에 플라즈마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플라즈마는 고체, 액체, 기체를 넘어선 이제 제4의 물질이라고도 하면서 이제 많은 수의 자유전자나 이온, 그리고 중성의 원자 또는 분자로 구성된 이온화된 기체 상태를 말합니다. 지금 플라즈마가 어떻게 생성되었는지 이렇게 나타낸 모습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진공 챔버에 아르곤 가스를 이제 주입하고, 그 다음에 일정 압력을 맞춘 다음에 이제 전기 에너지를 공급하면 자기장이 형성이 됩니다. 자기장이 만들어져서 이제 기체가 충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온화 되면서 플라즈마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 자기장이 이 전자, 자유전자를 이제 가속화시킵니다. 가속화시켜서 이제 높은 에너지의 자유전자가 되고, 이 자유전자가 이제 중성의 이제 원자나 분자와 충돌하면서 이온화가 되는 원리입니다. 이온화가 되면서 이제 플라즈마 생성이 되는 것이고, 이제 플라즈마는 라디칼이라고도 하고 원자나 원자들의 결합체로서 이제 전기적으로는 이제 중성을 나타내지만 불완전한 이제 화학적 결합을 하고 있는 상태여서 다른 물질과 이제 매우 잘 반응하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플라즈마는 이제 이온과 전자 그리고 중성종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플라즈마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면, 플라즈마는 이제 Inductive Coupling Plasma ICP 방법으로도 이제 형성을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이 ICP 방법은 이 코일 부분에서 전류를 흘려줍니다. 전류를 흘려주면 전류를 흘려주면 이제 자기장이 형성이 되고 이 자기장으로 플라즈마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 ICP 방법은 high density plasma를 만들 수 있어서 이 고밀도의 플라즈마를 만들 수 있다는 이제 장점을 가지고 있고, 주로 HDP, High Density Plasma Etching에 사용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CCP, Capacitive Coupling Plasma, 이 CCP 방법으로도 플라즈마를 생성할 수 있는데요. 이 CCP는 이 평행판을 두고 이제 RF 전원을 줍니다. 이 RF 전원을 주면 이제 이 전계가 형성이 되고, 이 전계를 만들고 나서 이 방전관에서 플라즈마가 이제 형성되는 원리입니다. 주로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쓰는 RIE, Reactive Ion Etch 방법이랑 PECVD, Plasma Enhanced CVD에 주로 사용되는 이제 방법입니다. 저희는 이제 CCP 방법으로 플라즈마를 형성시킨 다음에 이 Recessed region을 식각하여 이제 그 채널 영역을 파줄 생각입니다. 이러한 이제 플라즈마를 이용한 이제 식각 방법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플라즈마 식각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 chamber 영역을 이제 진공으로 만들어 주고 이 소스 가스를 주입해 줍니다. 이 소스 가스를 주입하는데 이 소스 가스는 이 식각할 막, 이 웨이퍼 위에 있는 이 layer에 식각할 막에 맞는 플라즈마 소스 가스를 이제 주입을 하는 거고, 이 CF 계열은 산화막을 주로 식각을 하고 CL 계열은 실리콘이랑 금속막을 이제 식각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막질이 탄탄한 산화막일 때는 이제 CF 계열이고, 그 다음에 산화막보다 약한 이제 실리콘이나 이제 금속막에는 이제 CL 계열 소스를 주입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런 소스 가스들로 높은 밀도의 플라즈마의 bulk가 이 웨이퍼를 때리면서 이제 이 웨이퍼 위에 이제 layer를 식각하면서 이제 etching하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이제 이게 이제 dry etching이라고 하죠. 건식각 방법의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 간단히 이제 알아보면, 이 장점은 이제 비등방성이다. 그래서 이제 원하는 부분만 이제 이렇게 etching 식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가스 소모량도 적고, 그 다음에 이 vacuum을 진공을 이용하기 때문에 contamination에서 조금 더 유리하고, 이 자동화도 이제 좀 용이가 합니다. 그리고 미세 패턴의 이제 소자를 이제 뭐 feature 사이즈가 줄어들었을 때 dry etching이 이제 비등방성 식각이 되다 보니까 이제 밀쇄 패턴이 형성이 가능합니다. 단점을 알아보면 공정 컨트롤이 좀 힘든 편이고 이 radiation이나 이 플라즈마에 의한 damage로 인해서 이 웨이퍼 표면에 상처가 좀 나고 비용도 좀 비싸고 이제 특히 또 etching이 안 되는 물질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Dry etch 방법 중에서 이제 플라즈마를 이용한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이제 reactive ion etch 방법, RIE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dry etch는 chemical 방식과 physical 방식을 혼합하여 사용하는 RIE, 이 reactive ion etch 방법이 있고 physical etch의 방법이 이제 이방성, 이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식각하는 이방성이 있으면서 이제 chemical etch까지 가능합니다. 이 chemical etch의 장점은 이제 selectivity랑 이제 etch rate, 선택비와 이제 식각률이 높다는 특징이 있는데 이러한 이제 physical 방법이랑 chemical 방법을 합친 이 RIE 방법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플라즈마의 경우는 어떻게 이방성 식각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좀 알아보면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방법대로 플라즈마를 이용한 이제 dry etching은 주로 RIE 방식으로 진행을 하거나 이제 뭐 RIE 방식에 이제 기반을 둔 이 응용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 RIE 방식의 핵심은 이방성인 이 양이온을 식각 부위를 공격해서 이 타겟 물질의 결합력을 이제 약화시킨 뒤에 이제 약해진 부위를 radical이 흡착하고 막을 구성하는 입자와 결합해서 휘발성 화합물인 가스로 배출시키는 방식이죠. 근데 이제 radical은 등방성의 성질을 띠지만 결합력이 강한 벽면보다는 이 양이온의 공격으로 결합력이 약화된 바닥면을 이제 구성하는 분자들이 좀 더 쉽게 radical에 포획되어 새로운 화합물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포획된 입자들은 radical과 함께 이제 가스화돼서 이제 표면으로 탈착해서 떨어져 나가서 이제 진공의 힘에 의해서 배출이 되는 거죠. 이때 양이온 식각 또는 radical 식각을 각각 별도로 이제 진행할 때보다는 물리적 작용을 하는 양이온과 화학적 작용을 하는 radical을 병합한 이 RIE 방식이 이제 식각률이 거의 한 10배 정도 높아지고, 이제 이렇게 되면 이 식각률이 높아지면서 식각 후에 남는 폴리머도 이제 함께 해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이 이제 RIE 방법이고, 이 패턴 형성 순서를 보면 RIE 식각 공정을 통해서 photo 공정으로 PR막 현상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 RIE 식각 공정으로 양이온 물리적 반응, 그 다음에 radical 화학적 반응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일으켜 주면서 이 하부막의 결합력을 약화시켜 주고, 결합력 약화된 부위에 포획, 흡착하고 포획, 그 다음에 새로운 화합물 만들고 탈착되는 이 원리로 이제 이렇게 이 패턴을 형성하는 과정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이제 플라즈마 etching 방법 그리고 뭐 dry etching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실제로 이제 진행한 capstone을 진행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번 주까지는 PSG를 이용해서 RTA로 annealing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solid phase diffusion을 통해서 activation을 시킨 PR을 이제 코팅하고, 그 다음에 lithography를 통해서 이제 RCAT의 채널 부분을 움푹 파기 위해서 이제 이 patterning을 진행한 상황이고요. 이렇게 이 패턴을 보면 이 부분이 이제 PR 패턴인 부분이고 그 안에 이제 소자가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끝부분, 이 source drain 사이에 있는 채널 영역을 이제 파내주는 source drain의 이 채널 영역을 움푹 파주는 recessed region을 만드는 과정을 해야 되는데, 나머지 부분은 이제 PR로 이제 코팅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부분만 이제 PR이 이제 오픈되어 있어 가지고 이제 RIE로 식각해서 etching, dry etching을 해서 이 부분을 파주는 과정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RIE의 특징이 이제 이방성이 가능하고, 그 재료에 적합한 가스를 주입해서 식각하는 방법인데, 저희는 이제 이 SF6 가스를 이용해서 이제 실리콘을 식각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이 채널을 파줘야 되기 때문에 이 실리콘을 팔 수 있는 SF6 이 가스를 이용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뭐 CF4 가스도 있고 아르곤 가스도 있는데 CF4 가스는 이제 실리콘이랑 실리콘 산화막 이 두 개를 식각을 잘하고, 그 다음에 아르곤은 이제 물리적인 식각용 가스로 사용되고, 이제 SF6를 사용해서 저희는 이제 실리콘을 식각할 것입니다. 그리고 뭐 RIE 장비 사진인데, 이제 이 RIE 장비의 경우는 뭐 SF6 가스 사용할 때는 밸브를 3개 다 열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SF6나 CF4 가스가 몸에 해롭기 때문에 최대한 누수나 누출을 막기 위해서 밸브를 3개나 사용해서 이제 이렇게 가스를 주입하고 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gas flow는 20 SCCM 정도를 사용할 예정이고요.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이 RIE 장비도 sputter에서 dummy oxide 쌀 때 이제 예비 플라즈마를 해줘야 되는데, RIE도 이제 이 예비 플라즈마를 해줬습니다. 이제 예비 플라즈마가 끝나면 line pumping으로 남아있는 잔여 가스들을 다 빼주고요. 이제 이 잔여 가스를 다 빼주면 이제 본격적으로 venting 과정을 통해서 이제 소자를 RIE chamber에 이제 넣어주는 과정입니다. 예비 플라즈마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제 사용할 가스 SF6 가스와 동일한 가스를 이용해서 이제 미리 예비 플라즈마를 터뜨리고 이러한 chamber 내부를 이제 사용할 가스의 분위기를 이제 맞춰준다 라는 느낌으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이제 사용할 가스 SF6와 같은 기체로 플라즈마를 충분히 터뜨려주고, 이제 다음 chamber에서도 이제 같은 가스들로 이루어져 있는 이제 환경을 조성하는 거고, 이제 이러한 이제 화학적 반응을 좀 이용한 RIE가 화학적 반응을 이용하기 때문에 이러한 잔여 가스들에 의해서 오염이 좀 될 수 있기 때문에 line pumping으로 잔여 가스를 다 제거하더라도 예비 플라즈마를 통해서 이제 남아있는 가스들을 완벽히 제거하여 이제 적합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이 이제 끝나면 이제 RIE 경우는 이제 저진공 장비이기 때문에 저진공 펌프인 로터리 펌프로 이제 외부의 대기압과 이제 chamber의 압력이 같게 해주고 이제 venting 과정을 통해서 식각할 소자를 넣어줍니다. Venting 과정을 통해서 이제 이 chamber를 열었으면 이 식각할 소자, 이 소자를 넣어주고 이제 이 메인 샘플이 있는데, 이게 지금 메인 샘플이 요 오른쪽 왼쪽에 사진 보시면 이 하나고요. 이 나머지는 그냥 기판입니다. 실리콘 기판. 그리고 이 오른쪽 사진 보면 되게 정렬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 메인 샘플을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일직선으로 놓고 그 주위를 이렇게 삥 둘러싸서 기판을 넣어줍니다. 이러한 기판들을 통해서 이렇게 이 주변을 이렇게 둘러싸는 이유는 저희가 이제 SF6 가스로 플라즈마를 터뜨리고 이러한 이제 반응성으로 실리콘 영역을 식각하여 이제 소스와 drain 영역에 recessed 영역을 만들어주는 건데, 이제 플라즈마 터뜨리는 것 자체가 양쪽에 전위차를 가해서 이제 플라즈마를 터뜨리는 건데, 이 RIE 장비의 경우도 식각할 기판이 하나의 전극으로 사용이 됩니다. 마치 sputter에서 이 기판 부분과 이 substrate 부분과 뭐 이 전극 부분이 이제 하나의 기판이 이제 전극으로 사용되듯이 이 RIE 장비도 똑같이 이제 전극으로 사용이 되는데, 이제 이 샘플, 메인 샘플이 1 by 1 크기로 지금 이제 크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모서리 부분에는 전계가 고르게 형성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전계가 모서리 부분은 식각이 좀 덜 될 수 있는 이 위험성이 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다른 기판으로 이렇게 삥 둘러싸서 이 부분이 그럼 이제 모서리 부분이 되지 않겠죠. 이 부분이 이제 모서리 부분이 되니까 이러한 이제 fringe effect라고 하죠. 이네 fringe effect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기판을 둘러싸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기판을 이렇게 둘러싸았으면 chamber를 닫고 한 5분 정도 저진공을 잡아주고 이제 플라즈마를 터뜨리고 SF6 가스를 넣어주면서 이제 한 40초 정도 이제 식각을 해줍니다. 이제 식각이 완료가 되었으면 저희가 이제 이 source drain 부분에 이 PR 패턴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PR 패턴들이 이제 필요가 없겠죠. 그럼 이 PR 패턴들을 이제 strip을 해줘야 되는데, 이제 이 아세톤과 메탄올로 PR을 이제 strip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DI water로 rinse를 해줍니다. 그 이후에 이제 이 inspection을 통해서 PR이 잘 strip이 되었는지 이제 확인을 하는 모습이고요. PR은 잘 제거가 되었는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저희가 이제 연구실에서 probe station에서 IV curve를 재봤는데 측정 결과 이제 저희가 recessed region을 파줬기 때문에 이 부분에, 이 source와 drain 부분에 이 전류가 흐르지 않아야 돼요. 이렇게 보면은 이 source와 drain 부분에 이 영역을 파줬기 때문에 이쪽에 전류를 재봤을 때 전류가 흐르지 않아야 되는데 생각보다 좀 많은 전류가 흐르는 모습을 이제 발견하였습니다. 결국 이제 이 reactive ion etching으로 실리콘을 식각했는데 제대로 식각이 안 된, 좀 덜 식각이 된 것을 이제 확인했어요. 그래가지고 뭐 때문에 이런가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그 이유는 저희가 이제 저번 주에 PSG를 제거하고 이제 일주일 단위로 이제 하다 보니까 제거하고 이제 계속 보관하고 있었는데 그 일주일 사이에 이제 native oxide가 형성이 된 거죠. 이 실리콘 기판에. 그래서 native oxide 때문에 SF6는 실리콘을 식각하는 가스인데 이 native oxide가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저희가 원하는 만큼의 이 깊이를 파주지 못한 것을 이제 확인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native oxide를 제거해주는 과정을 다시 하고 다시 이제 RIE로 식각을 다시 해야 합니다. 저희가 이제 native oxide가 형성되었다는 걸 인지를 못하고 이제 RIE로 식각을 했는데 제대로 파여있지 않아 가지고 이제 BOE 용액으로 native oxide를 식각을 하고요. 다시 이제 RIE로 etching을 해주고 그 다음에 PR을 strip을 해줍니다. 이전에 3개 정도는 RIE를 해줬는데, 그리고 inspection하고 RIE를 해주고 그 다음에 PR strip, 그 중에서 한 개만 PR strip을 하고 ivory curve를 재보았던 상황인데, 이 한 개는 이제 이 한 개를 미리 해봄으로써 잘못됐다는 걸 알았고, 나머지 이제 소자들은 다시 RIE, BOE를 진행하고 RIE를 해주고 그 다음에 PR strip을 하고 이 PR strip을 해서 이 inspection을 한 상황입니다. PR은 잘 제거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표면이 조금 거친 부분을 알 수 있는데, 이 거친 이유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자연산화막을 제대로 제거하지 못해서 이제 균일하게 식각이 안 되었을 수도 있고, 뭐 특히 reactive ion etching 장비의 경우는 이제 균일도가 조금 떨어져서 표면이 거칠게 되었을 수도 있고, 근데 이제 이러한 실제 소자가 구동하는 영역이 아니라 이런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고요. PR 영역은 잘 제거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저희가 이 PR을 lithography로 patterning을 해주고 이제 RIE 장비를 통해서 이 부분을 dry etch를 해줘서 저희가 recessed region을 만들어줬던 상황입니다. 그리고 PR까지도 아세톤, 메탄올, DI water release 과정을 통해서 PR까지도 잘 제거가 됐고, 아직 IV 커브는 안 재봤는데 아마 이제 native oxide를 잘 제거를 해서 BOU 용액으로 잘 제거했기 때문에 잘 파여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음 주 말고 저희가 이제 시험 기간이어서 시험 기간 띄고 5월 6일에 이제 이 소자의 IV 커브를 재보고 소자가 이상이 없으면 이제 gate oxide 증착 과정을 이제 할 예정입니다. 네, 이상입니다.